자, 우리 같이 크게 한번 외칠까요? 할렐루야! 아멘! 할렐루야! 아멘! 할렐루야! 아멘! Nothing is impossible. Nothing is impossible. 다시 처음부터.
제가 처음에 우리 나성영락교회 청년부 수련회 강사로 이렇게 초대를 받고 상당히 마음이 좀 두려웠습니다. 내가 청년들의 문화를 잘 모르는데 청년들하고 잘 어울릴 수 있을지, 그리고 내가 전하는 말씀이 청년들에게 어 그렇구나 하나님 말씀하고 받아들여질까, 아니면 아, 저 양반이 뜬구름 잡는 소리하고 가시네 라는 그런 메시지를 전할까 봐 상당히 두려웠습니다. 그래서 하나님, 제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청년들 마음에 심어지는 말씀을 전하게 해주세요라는 기대와 그 다음에 그런 기도를 하면서 올라왔습니다. 제가 처음에 올라와서 우리 청년들을 뵈니까 제 우려와는 너무나도 다르게 너무 따뜻하고 순수하고 아주 맑은 그런 느낌이어서 제 마음이 굉장히 편안해졌습니다. 그래서 아, 내가 준비한 말씀을 잘 전하도록 해야 되겠구나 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고요. 그래서 너무 좋았습니다. 너무 편안해졌고. 근데 이제 마지막에 이렇게 헤어질 때 보니까 그 순수하고 깨끗한 플러스 이제 각자가 세상에 가서 살아갈 때 그곳을 변화시키는 그런 힘까지 생겼을지도 모르겠다라는 기대감을 갖게 하는 그런 모습들이었습니다. 그래서 또 너무 감사하고 또 청년분들께도 너무 감사했습니다. 저는 제가 예수님을 알고 난 다음부터 지금까지 제가 항상 붙들고 있는 성경 구절이 하나 있습니다. 그것은 마태복음 육 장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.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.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. 저는 우리 청년들이 어디에 가든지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, 그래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일을 항상 먼저 생각하는 그런 분들이 되어서 여러분들이 입으로 구하지 않은 것까지도 하나님이 다 더하여 주시는 그런 복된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감사합니다.